자, 이십팔 번 봅시다. 어, 자, 요걸 가로를 갖다 하나씩 다 이렇게 풀어준다라고 생각하면은 사인 일 도에다가 사인 일 도에다가 곱하기 사인의 n도 이렇게 두 가지를 놓고 한번 봅시다. 두 개의 곱이니까 자, 사인과 사인의 곱은 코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는 코사인의 알파, 코사인의 베타에서 마이너스 사인 알파, 사인 베타가 들어가고 코사인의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어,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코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에서 플러스 사인 알파, 사인 베타로 들어가니까 두 개를 뭐 해주면 두 개를 빼주죠. 그럼 코사인의 알파 플러스 베타에서 마이너스 코사인의 알파 마이너스 베타를 하면은 얘는 마이너스 이의 사인 알파, 사인 베타가 되니까 사인 알파, 사인 베타는 다른 말로 해서 이분의 일의 코사인의 알파 마이너스 베타에서 마이너스 없애주면 마이너스 코사인의 알파 플러스 베타 이렇게 들어가겠죠. 자, 그러면 사인 일 도에다가 사인 일 도에다가 사인 n도를 갖다가 곱해주면 얘는 이분의 일에 자, 두 개를 갖다가 <coughs> 위치를 바꿔놓고 봅시다. 그러면 얘는 코사인의 엔 마이너스 일에다가 마이너스 코사인의 n 플러스 일 이렇게 들어가죠. 됐지? 자, 그럼 n에다가 하나씩 대입해서 n이 얼마일 때? 자, n이 일이면은 주어진 식은 이분의 일에 여기는 코사인의 영 도에다가 마이너스 코사인의 이가 될 것이고, 그 다음 n이 일이면, n이 이면은 코사인의 일에다가 코사인 일 도에다가 그 다음 마이너스 뒤에 들어가는 거 얼마죠? 코사인의 얼마? 어, 이면 코사인의 삼 도에다가 n이 삼이면은 아, 여기 이분의 일에 여기 코사인의 이에다가 마이너스 코사인의 얼마? 음, n이 삼이면 코사인의 사가 들어가겠네. 자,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 n이 얼마면, 어이구, 근데 n이 이렇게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일, 삼, 오, 칠, 일, 삼, 오, 칠로 들어가네. 응? 그러면은 중간에 누가 빠지죠? n이 이일 때가 빠져버리지. 자, 이렇게 들어가지. 그러면은 일, 삼, 땡땡땡에서 n이 얼마일 때? 오십구일 때는 이분의 일에 코사인의 얼마에다가 여기는 오십팔에다가 마이너스 코사인의 육십 도 이렇게 들어가겠네. 자, 두 개를 이걸들을 다 모여주면, 더해주면, 자, 다 더해주면 어떻게 들어가요? 없어지죠? <coughs> 자, 여기도 다 없어지고, 그럼 남는 거는 이분의 일에 식 자체 남는 거는 이분의 일에 코사인 영 도에다가 마이너스 코사인 몇 도? 코사인 육십 도가 되겠네. 이분의 일에 코사인 영 도니까 일이 되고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해주니까 얘는 사분의 일이 나오겠죠? 곱하기 앞에 뭐가 있어? 백 처리하면 되겠네.